안녕하세요. 이과장의 스포츠입니다. 두산베어스는 4위로 정규 시즌을 마쳤기에 훨씬 유리한 고지에서 5위 KT와 와일드카드전을 치렀음에도 두 경기 동안 무득점에 그치면서 2연속 완봉패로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선수 시절 홈런왕으로 한국 야구 역사상 최고의 홈런 타자로 불렸던 이미지와는 다르게 두산베어스를 이끌고는 포스트 시즌에서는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은 5위로 와일드카드전에 진출했지만 역시 탈락을 하는 바람에 이승엽 감독은 두산베어스를 맡고 2년 동안 포스트 시즌을 3경기를 치렀지만 모두 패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와일드카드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팬들 입장에서는 충격이 아닐 수 없을 듯합니다. 물론 두산베어스가 이승엽 감독이 부임하기 직전 시즌에서는 9위였기에 부임 후에 5위와 4위로 분명 성적은 올랐지만 팬들이 느끼기에는 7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영광스러웠던 시절이 아직까지는 기억에 있기 때문에 이승엽 감독이 부임하고 양의지가 FA로 다시 복귀하였지만 팬들의 기대에는 사실 못 미친다고 보는 게 맞을 듯합니다. 물론 롯데나 한화 팬들이 봤을 때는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 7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의 기억이 당장은 사라질 수 없으니까요. 분명 이승엽 감독은 2년 연속 포스트시즌 진출에는 성공하였기에 절반의 성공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번 시즌의 와일드카드전의 영봉패는 충격적이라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이승엽은 코치 경험도 한 번도 없었음에도 두산베어스는 감독 자리를 제안했고 3년 계약 동안 총액 18억이라는 엄청나게 큰 금액이었습니다. 삼성의 박진만 감독이 3년 계약하면서 받은 보장금액이 10억 5천만 원이고 옵션 포함하면 12억이 되는 것을 보더라도 이승엽에 대한 두산은 정말 진심이었고 파격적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이승엽 감독이 코치 경험도 한 번도 없는 상황 속에서도 2년 연속 포스트시즌 진출에 성공했다는 것을 실패라고 하기에도 무리가 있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2025년까지의 계약 기간을 두산베어스에서도 지켜주려고 할 것이지만 주변 환경이 그렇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두산베어스의 포스트 시즌은 아쉬움만이 가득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계약 기간을 지켜서 다음 시즌 우승을 할 줄은 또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감독할 거면 한화나 롯데 감독하는 게 최고인 듯 합니다. 돈도 많이 주고 기대감도 없으니까요. 이과장의 스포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